항쟁의기관차 오월호 역행 중 정책. 민중의 자주적 지향에 역행하는 제국주의 파쇼무리의 전쟁 책동은 반드시 분쇄될 것이다. 인류는 전쟁을 반대하고 평화를 지향한다. 사람의 사회적 속성, 본성이 그러하다. 사람은 모두 다 고루롭게 잘 사는 이상사회로 나아간다. 원시 공동체 사회에서 계급 착취 사회를 거쳐 고급한 공동체 사회로 나아가는 과정이 증명한다. 인류 역사에 나타난 모든 차별은 단계적으로 사라진다. 민중이 정치 경제의 주인이 되면서 결정적으로 전진한다. 언젠가 역사에서 전쟁이 없어지고 항구적 평화가 실현될 날이 올 것이다. 전쟁으로 흥한 자, 전쟁으로 망한다. 제국주의의 흥망성쇠를 보라. 로마가 그렇고 스페인이 그렇고 영국이 그렇다. 지금 미국이 그렇다. 다른 민족을 지배해 식민지촉과 잉여를 수탈하려고 벌인 끔찍한 만행들은 불피코 전민족적 저항을 불렀다. 일 차 세계대전 제국주의 간 전쟁의 결과 최초의 사회주의 국가가 출현하고 이 차 세계대전 반파쇼 전쟁의 결과 사회주의 진영 민족해방 진영이 세계적 범위에서 형성된 이유다. 현재 진행 중인 삼 차 세계대전도 마찬가지의 결과를 낳을 것이다. 제국주의는 중첩된 모순으로 파멸의 운명을 피할 수 없다. 제국주의 국가와 사회주의 국가, 제국주의 국가와 민족해방 국가, 제국주의 국가 내 독점자본과 노동자 민중, 제국주의 국가와 식민지 민족, 제국주의 세력과 세계평화애호 세력, 제국주의 국가와 제국주의 국가, 그리고 제국주의 호전 세력과 제국주의 비호전 세력 간의 모순이 있다. 이 모순들은 역사와 현실이 보여주듯이 갈수록 심화될 뿐 결코 해소되지 않는다. 최근 삼 차 세계대전 흐름을 가속화하려는 제국주의 호전 세력과 이에 역행하는 제국주의 비호전 세력 간의 갈등이 세계 정세의 주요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제국주의 호전 세력은 제국주의 비호전 세력의 역행을 결코 용납할 수 없다. 제국주의 호전 세력이 동유럽과 서아시아 중동에서 어떻게든 전쟁을 확대하려고 하고 삼 차 세계대전의 주전장이 될 동아시아전을 기어코 터뜨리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동아시아전의 뇌관인 한국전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서 십일월과 십이월에 실제로 계획됐다는 사실이 미제의 조종 아래 한국 파쇼무리의 대조선 국지전도발 책동에 이어 십이 삼 계엄 쿠데타를 통해 확인됐다. 조선의 전략적인 내와 한국민중 민주진보진영의 항쟁으로 막아내지 못했다면 이 땅은 지금 전화의 불길 속에서 수많은 인명재산 피해를 입었을 것이다. 민중의 자주적 지향에 역행하는 제국주의 파쇼무리의 전쟁 책동은 부메랑이 돼 민중민주의 새 사회를 앞당기는 추동력이 될 것이다.